자, 봐. 함수 극한의 응용에서 배우는 거는 우리가 이제 좀 전에 지난 시간에 함수 극한값 찾는 방법을 배웠잖아. 그걸 이용해서 말 그대로 그냥 응용 문제 푸는 거 몇 가지를 배우는데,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개념을 오늘 필요한 거 두 가지만 보면, 자, 일단 제일 처음에 함수 극한을 이용해서 미정계수를 찾는 걸 배우는데, 걔는 문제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렇게 생긴 거야. 아까 시험지에서 이성민이 물어봤던 거. 자, 보면, 자, 이 번을 한번 볼게요. x가 이로 갈 때 이 함수의 극한이 삼분의 일이래. 자, 우리가 얘들아 x가 이로 간다라고 하면 이 뒤에 있는 식에 x 자리에 이를 대입하잖아. 그런데 분자에 이를 대입했더니 몇이야? 영이지. 그러면 답이 몇 분의 영이라고 나왔으면 극한이 영이 돼야 되는데 극한이 지금 영이 아니잖아. 그럼 이런 일은 왜 생기는 거냐면, 자, 봐. 분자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어서 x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영이 됐던 건데, 얘가 답이 영이 아닌 수가 나오려면 분모를 인수분해했을 때 분모에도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약분을 시키고 나면 얘가 영이 아닌 다른 수로 나오게 될 거야. 그래서 이걸 이제 책에서 정리해 준 게 이런 거야. 에프엑스랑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x가 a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를 계산한 게 극한값이 있대. 그런데 x가 a로 갈 때 분모의 극한이 영이면, 이걸 간단하게 말하면 분모의 x자리에 a를 대입해서 영인데 극한이 나오려면 인 거야. 그러면 원래 영분의라는 숫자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극한이 안 나와. 근데 극한이 있다는 건 분자에도 x 자리에 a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되게 하는 이렇게 생긴 모양의 요소가 곱해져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분자의 x 자리에도 a를 대입하면 영이 되니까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도 영이 된다. 이게 지금 이 책에서 정리해 놓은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물론 지금 이거는 내가 이해하기 쉽게 정리한 거고, 실제로 얘를 증명을 하자면 어떻게 증명을 해야 하냐면 책에도 나와 있어요. 여기 밑에. 자, 얘가 L에 수렴하고 얘가 A에 성립할 때 이거를 찾아라 라고 하면 원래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을 찾고 싶어. 그런데 우리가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을 알고 있으니까 에프엑스라는 식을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고 고쳐봤어. 그러면 limit gx분의 fx의 극한 문제에서 L이라 했고 limit gx의 극한은 영이라 했으니까 아, 그래서 영이다. 원래 이제 이런 식으로 증명을 할 수는 있어. 근데 우리가 이제 실제로 문제를 풀 때 간단하게 이해하기 좋게 설명한 게 이건 거야. 분모에 <clears throat> x자리에 a를 대입해서 영이라는 건 분모에 이렇게 생긴 식이 곱해져 있었던 거잖아. 근데 극한이 나온다는 건 분자에도 같은 모양이 있었으니까 약분해서 극한이 나왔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한 거고요. 사실 이제 이거는 우리가 이제 두 번째 배우고 있으니까 정확한 증명을 한번 해본 거야. 그 다음에 반대로 자, 분모의 x자리에 a 대입해서 영이 되면, 그러니까 분모, x가 a로 갈 때 분모의 극한이 영이면 x가 a로 갈 때 분자의 극한도 영이야. 자, 그런데 반대로 x가 a로 갈 때 분자의 극한이 영이면 x가 a로 갈 때 분모의 극한도 영이거든. 근데 얘는 조건이 하나 붙어요. 뭐냐면 극한값이 영이 아닐 때. 왜냐면 이런 거야. x가 a로 갈 때 얘가 숫자로 예를 들어보자. x가 이로 갈 때 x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이야 만약에. 그럼 x자리에 이, 이 대입하면 사분의 영이라 극한값이 영이 될 수도 있어. 이제 이럴 때는 이 공식을 쓰는 게 아니야. 근데 만약에 여기가 x 마이너스 이인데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사야. 그러면 얘가 자 봐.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라서 x 마이너스 이가 인수분해 되면 얘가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니까 얘 극한이 사분의 일이 되거든? 자 봐. 얘 극한이 지금 사분의 일이야. x가 이로 가면 분자에 이를 대입하면 영이잖아. 그러면 보통 몇 분의 영이면 답이 영이 나와야 하는데 얘가 영이 아닌 답이 나온 이유는 분모에도 똑같은 게 있어서 지워졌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 공식은 분자의 x자리에 영 대입했을 때 분모의 x자리에도 영을 대입한 게 영이다 라고 하려면 극한값이 영이 아닐 때만 가능해요. 자, 그래서 얘를 외우는데 자 봐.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영이다. 이건 그냥 쓰면 돼. 근데 분자가 영일 때 분모도, 분모도 영이다 라고 하려면 극한이 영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함수 극한의 대소 관계는 자, 에프엑스, 에이치엑스, 지엑스 세 개가 있는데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항상 에프엑스가 제일 작고 지엑스가 제일 크고 에이치엑스가 중간에 있는 어떤 함수가 있대. 그러면 x의 값이 a인 점에서도 지엑스가 제일 크고 에이치엑스가 중간이고 에프엑스가 제일 작겠지? 그래서 함수의 대소랑 limit를 붙인 limit fx, limit hx, limit gx 극한의 대소는 항상 같다라는 성질이 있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자, 여기 등호가 없을 때도 극한값에는 등호가 있다. 이게 주의할 점이에요. 이유는 지금 얘네들을 보면 자, 지엑스가 x가 양의 무한대일 때 지엑스가 x축에 점점 가까워지고 에프엑스도 영에 점점 x축에 가까워지고 가운데 있는 것도 x축에 점점 가까워질 수 있거든? 그럼 얘네는 대소를 계산한 건 항상 얘가 크지만 목표, x가 양의 무한대로 가까워질 때 목표는 다 같아질 수 있어. 그래서 극한은 어떤 특정한 점에서의 값이 아니라 얘네들이 향하는 목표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같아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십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자, 문제를 봤더니 일 번 x가 일로 갈 때 이 식의 극한값이 사분의 일이라고 했어. 그런데 자, 봐. 여기 분모의 x자리 일 대입하면 몇이야, 얘들아? 영. 그런데 극한값이 있다는 건 분자에 일을 대입해도 몇이다? 영이다. 자, 이걸 식으로 쓰면 이렇게 돼. 자, 분모에 일 대입한다라고 한글로 쓰는 게 아니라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극한이 영이잖아. 그러면 x가 일로 갈 때 루트 a 플러스 x 마이너스 b의 극한도 영이다라고 쓰면 되고요. 얘 극한은 여기 일 대입하니까 루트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b인데 영이고요. b를 이항하면 b가 얘랑 같아져요. 유혜진 잠깐 서 있어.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대입해. 자, 그러면 식이 뭐가 되냐면 예진? 유혜진 잠이 깰 때까지만 잠깐 서 있다 앉으세요. 자, 그래서 분자에 b 자리에 얘를 대입해서 극한값을 찾으면 a를 찾을 수 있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식은 뭘 해야 될 것처럼 생겼어? 유리화를 해야 될 것처럼 생겼어.
해는 이제 좀 지나갔어.
자, 그럼 유리화를 시켜보자. 뭘 더해? 이렇게 생긴 거, 아, 뭘 곱해? 이렇게 생긴 거 분모 분자에 곱할 거지? 그러면 분자는 뭐가 돼? A 플러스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분모는 루트 a 플러스 x 플러스 a 플러스 일이 되고요. 여기 a랑 a 사라지죠? 어? 그리고 나서 봤더니 분자가 몇 남았어? x 마이너스 일. 분모는? 어, 약분돼서 사라지겠네. 자, 그리고 x가 일로 간다 했으니까 여기 일 대입하면 루트 a 플러스 일, 루트 a 플러스 일이랑 이렇게 되는데 이게 사분의 일이래. 자, 그러면 이, 이, 사니까 루트 a 플러스 일이 이고요. a 플러스 일은 삼이 되겠죠? 여기다가 삼 대입하면 b는 루트 사니까 이가 돼요. 자, 얘 해볼 수 있어? 아니면 해줘?
얘도 똑같아. 분자에 이 대입하면 영이잖아. 그럼 분모에 이 대입하면 영이다니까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는 영이고요. 그럼 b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니까 얘를 여기다가 대입해서 얘처럼 계산해서 인수분해 하시면 됩니다. 자, 십사 번 한번 볼게요. 자, 문제를 읽으세요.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이거 이거를 만족시킬 때 에프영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자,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항함수 극한 찾는 걸 숙제로 냈었는데 양의 무한대로 발산일 때 둘 다 다항식인데 극한값이 있다는 건 분모랑 분자의 차수가 어떤 거야? 같은 거야. 자, 근데 얘가 이 차식인데 답이 있다는 건 에프엑스도 이 차식이고요. 여기가 이엑스제곱이면 얘도 엑스제곱의 계수가 몇인 거야? 이인 거야. 졸려서 추우라고 에어컨을 틀은 건데 따뜻하게 있어, 이 사람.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일 차항부터는 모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놓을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정보는 이거야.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봐봐. 얘는 x가 이로 가지. 여기다 이 대입하면 몇이냐? 이, 이 넣으면 사 빼기 이 빼기 이는 영이잖아. 그러면 얘를 그냥 이 문제를 우리가 좀 전에 풀었던 십삼 번의 이 번이랑 똑같이 고친다면 그냥 이렇게 쓸 수 있어. 우리가 여기서 첫 번째 식에서 알아낸 게 에프엑스가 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랑 같다잖아. 그래서 얘를 이거를 대입해. 그러면 분모에 이 대입하면 영이잖아. 그럼 분자에 이를 대입해도 영이니까 이 대입하면 사, 이, 팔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비는 영이다라고 놓고 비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에서 대입해서 인수분해해서 지우면 답이 나와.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 다르게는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이제 책에 나와 있는 방법은 지금 이 에프엑스라고 놓은 이 식이 여기가 이를 대입해서 분모에 이 대입해서 영인데 극한이 있다는 건 분자에 이를 대입해도 영이잖아. 그래서 얘가 에프이는 영이 돼야 되거든? 그래서 이거를 합쳐서 에프엑스가 x자리에 이를 대입해서 영이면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몇으로 인수분해가 되지 않겠냐? 그래서 얘를 뭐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케이 이런 식으로 써. 여기 에이비를 써서 여기 다른 문자를 쓴 거야. 그리고 차고, 최고차항의 계수니까 이라고 쓰고 여기 분자의 에프엑스 자리에 이걸 쓰는 거지. 그러면 이제 한 번에 그냥 계산할 수 있어. 그럼 얘가 분모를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이고 얘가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k랑 x 마이너스 이가 일단 약분되고 그 다음에 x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얘 삼분의 이 곱하기 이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k가 일이래. 그럼 분자가 몇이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 마이너스 이 케이가 삼이니까 k는 이분의 일이 되고요. 그럼 여기다가 이분의 일 대입해서 에프엑스를 찾고 네, 문제에서 찾으라는 에프 영의 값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십오 번을 볼게요. 자, 십오 번은 아까 설명했던 부등식의 대소랑 극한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 자, 우리는 이 번만 볼게요. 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 제곱의 극한이야. 자, 그래서 이 식 있지? 이 식을 이 모양으로 바꿀 거야. 근데 문제에서 x가 양의 실수라고 했으니까 얘도 양수, 얘도 양수, 얘도 양수야. 자, 다 양수면 원래 숫자 대소랑 제곱한 값의 대소가 일치해. 그래서 얘를 제곱을 하면 삼 엑스 플러스 일 제곱 에프엑스의 제곱 삼 엑스 플러스 사의 제곱이 얘랑 대소가 다 일치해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에프엑스 제곱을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라고 했지? 그래서 얘를 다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눠. 그럼 x제곱 플러스 일, 삼 엑스 플러스 일 제곱. 얘도 x제곱 플러스 일, 에프엑스의 제곱. 얘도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의 제곱. 자, 최지연? 문제에서 찾으라는 거 하려면 이제 여기다 어떻게 해야 돼? 이 모양으로 고쳤는데 찾으라는 게 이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각각 다 limit를 붙여. 자, limit를 붙이면 대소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근데 뭐가 생긴다고? 없던 등호가 생긴다라고 했어. 왜냐면 아까 극한은 목표랑 목표가 같을 수 있어. 자, 그럼 얘는 극한이 몇이야, 최지연? 구. 윤태연, 얘는 극한이 몇이야? 구. 그러면 얘가 구 이상 구 이하니까 얘 극한도 몇이 돼? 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이 구가 됩니다. 자, 십육 번을 한번 볼게요. 십육 번은 극한의 활용 응용이잖아. 대충 계산하면 돼.
근데 대충 계산하면 되는데 이걸 이제 계산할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 얘들아, 문제에서 찾으라는 게 limit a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때 에스에이거든? 그러면 당연히 에스에이가 a에 관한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야 limit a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때 얘 극한을 찾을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에스에이가 이렇게 나와야 돼. 식으로 나오는 게 당연한 거야. 그래서 항상 그 이 유형의 문제를 풀 때 limit 뒤에 뭔가 식이 있으면 이걸 계산한 값이 식으로 나와야 돼. 근데 가끔 애들이 에스에이가 몇인지 안 구해진다고 얘기하는 애들이 있어. 당연히 안 구해져. 문자로 찾는 거야. 그래서 일단 이 문제를 보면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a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에 정사각형을 그렸대. 정사각형 넓이를 찾으래. 이걸 a에 관한 식으로 찾아야 돼. 일단 우리가 이 점의 좌표를 알아야 길이를 이용해서 정사각형 넓이를 찾을 거잖아. 이 점의 x좌표를 적당히 뭐라고 놓을까? t라고 놔볼까? 그럼 y좌표는 어떻게 찾아? <clears throat> 여기 대입해서 마이너스 에이티 제곱 플러스 a라 할 수도 있고 정사각형 성질을 이용할 수도 있다. 얘들아, 정사각형은 가로 세로가 똑같거든? 여기가 t면 이 길이는 몇이야? 이티. 그럼 여기 길이도 몇이 돼야 돼? 이티가 돼야 되니까 이 점의 좌표를 t, 이티라고 할 수도 있어. 그러면 얘랑 얘가 어때져야 돼? 같아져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이티 제곱 플러스 a랑 이티가 같아져야 되고요. 이걸 이용해서 t를 무슨 무슨 a 이렇게 찾아. 그러면 넓이를 찾을 수 있겠지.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게 지금 근데 t를 찾아야 되는데 t에 관한 몇 차 방정식이야? 이 차 방정식이야. 일단 여기가 양수가 되게 얘네를 이항하자. 그럼 에이티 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a는 영이 되고요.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돼. 이게 이 문제가 인수분해가 안 돼서 어려워. 그래서 그냥 근의 공식에 대입해. 자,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짝수 공식에 넣어볼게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풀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그러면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거랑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거랑 답이 두 개가 있는 거잖아. 근데 t는 우리가 일 사분면 위의 점을 t라 했거든? 그러니까 t의 x좌표, 이 점의 x좌표인 t는 양수여야 돼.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양수가 될 수가 없잖아. 그래서 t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얘만 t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찾아야 되는 에스에이는 이 정사각형의 넓이지. 자, 최지연, 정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찾아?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자, 여기 가로 길이는 몇이야? 이티. 세로는?
이, 이거 쓰자. 자, 얘도 이 티. 자, 그래서 사 티 제곱인데 우리가 지금 방금 t를 뭐라고 찾았어? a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a 제곱이라고 찾았어. 이걸 이제 계산할 거야. 자, 그러면 분모는 계산하면 a 제곱이고요. 자, 분자는 완전 제곱식. 앞에 거 제곱하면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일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하면 일 플러스 a 제곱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 간단히 해보면 분모는 그냥 a 제곱. 자, 얘 전개 사를 곱해서 내림차순으로 쓸 거야. 그럼 차수가 제일 큰 건 얘랑 얘랑 곱하니까 사 에이 제곱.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팔 루트 a제곱 플러스 일, 일, 일 더하면 이니까 플러스 팔. 이게 에스에이고요. 여기다가 뭘 붙여 우리는? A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할 때 에스에이를 찾아라. 근데 얘들아 이거 봐. 이 차식이지? 얘도 이 차식이지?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 일분의 사 하니까 답이 사가 돼요. 뭐 더 질문할 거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나가고요.